마리 앙뚜아네트가 뭔지도 모르는 놈인 것 같아요.
마리 앙뚜아네트가 그게 지금 역사적 팩트가 그게 다 거짓말이고 가짜뉴스라는 거 아니에요? 대표적인.
마녀 사냥 당한 건데 아니, 자, 마녀 사냥 안 당했다고 치자.
마녀 사냥 당한 대표적인 케이스 아니에요?
아니 마리 앙뚜아네트는 이제 걔들이 마녀 사냥할 때 이제 사치하고 난잡하고 이러는 건데 김건희 여사가 뭘 난잡하게 생활했어?
예. 아니 그럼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가 마리 앙뚜아네트면 윤석열 대통령은 루이 16세예요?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게.
말이 안 되는 소리잖아.
그럼 김정숙은 뭐냐?
<laughs>
김정숙은 마리 앙뚜아네트의 한 100배 더 하는.
아니 그러니까 마리 앙뚜아네트도 말이 안 되지만 마리 앙뚜아네트랑 비교를 한다는 건 대통령을 루이 16세라는 거 아니에요. 루이 16세는 단두대에서 목이 잘렸는데.
그러니까 그 저런 놈이 저거 자유민주주의가 저거 이거 완전히 혜택을 본 거죠.
예.
저 북한에 가서 저런 얘기했어 봐요. 그냥 바로 갈지 그냥.
네. 그럼 예.
고사포도 안 쏴. 그냥 갈아버려.
그러니까 지금 한동훈 위원장이 1월 5일에 말한 게 있어요. 극단적인 혐오 발언. 아니 지금 모든 기사에서 다 나오네. 마리 앙뚜아네트가 무슨 사치를 한 것도 없거니와 그거 확인된 바도 없거니와 난잡한 사생활? 무슨 사생활이 난잡했다는 거예요? 뭐가 있다는 거예요? 마리 앙뚜아네트가.
그러니까 저거 한동훈 위원장이 빨리 저거 정리하지 않으면 한동훈 위원장도 인기 떨어집니다.
예. 극단적 혐오 언행을 대표적인 게 지금 김경율이에요.
그렇죠.
어떻게 더 이상 극단적으로 혐오를 해? 사실도 아닌 걸 갖다가 팩트라고 들이대면서 극단적 혐오를 했는데.
근데 이 이상하게 이 좌파에서 온 애들은 말투가 있지.
네. 네. 말투가 딱 있어. 네.
아까도 그 말투 봤지만 하태경이 이런 애들 그 말투 있잖아.
네.
왜 저짝에서 넘어온 애들은.
네.
나는 그 김문수 지사 빼놓고는 저짝에서 넘어온 사람들 이 믿을 수가 없어.
<laughs> 말투가.
말투가. 어?
아니, 오죽하면, 네.
진중권이 어때? 진중권이 말투 비슷하잖아요.
비슷해요, 다. 아니, 오죽하면 홍준표 망발의 제조기라고 할 수 있는 홍준표조차도 <laughs> 마루에 마리 앙뚜아네트 비유는 이건 망발이다.
어. 저 양반이 <laughs> 가끔 가다가 가끔 받아 옳은 말을 해요.
옳은 말을 해. 하도 말을 많이 하니까 맞기도 해.
왔다 갔다 해. 어쩌다가 맞기도 해.
<laughs> 고장난 시계도 하루에 두 번은 맞아요.
<laughs>
아니 이거 마리 앙뚜아네트였다 때문이라는 게 지금 다 사실상 드러나고 있는 거잖아요. 마리 앙뚜아네트가 비교가 말이 되냐고.
아니 이제 관상도 안 좋은 거 같아.
관상도 이상하고 머리 저렇게 염색도 안 하고 저러고 부시시하게 하고 다니는 것도 그렇고 말투도 그렇고 세상 일 자기가 다 재단하고 있고.
말투도 그렇고. 아니 그리고 나는 이 좌파에서 온 사람들 저 유시민이 있잖아.
네.
걔 국회 등원 처음 할 때 백바지 입고 그 폼 잡고 그랬잖아.
네. 네.
그래 저 김경률 야 저거 비대위원이 저러고 저게 지금 그냥 사적 자리 아니에요? 저 담배식 자리야? 저거 뭐야 저거?
네. 그 시당위원회 행사 자리죠.
시당위원회 행사회장에 저 유시민이 저 꼬락지야.
네.
이게 좌파들의 특징이야.
네.
이상하게 튀려고 그래요.
음.
김경률이 봐. 시당위원회 행사에 연초에 비대위원 자격으로 간 놈이 저게 뭐야 저거 허연 폴라 입고.
네, 그러니까 양복 제대로 입고 가면 되지. 굳이 안 입고 가는 거예요, 굳이.
아니 굳이 일부러 저렇게 튀려고 나는 뭐 자유로운 영혼이다 뭐 이렇게 이상하게 저 개량 한복 입기 좋아하고 애들은 저거 뭐야 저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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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장을 입고 가야지. 이게 하나의 유니폼이에요.
음,
초상집에 빨간 옷 입고 가면 안 되는 것처럼 저런 당 행사에.
음.
그리고 오늘 윤석열 대통령하고 한동훈 위원장은 화재 현장 갔잖아. 그러면 저런 작업복 입고 이게 저기서 만약에 저 있는 거야.
네. 드레스 코드라는 게 있는 거죠. 음,
저기 저 화재 현장 가는데 예를 들어서 연미복 입고 가봐.
음, 음.
에? 연미복 입고 가봐 저기.
저기 양복 입고 가는 거면 진짜 웃기는 거죠.
웃기는 거지.
음,
저렇게 다 있는 거야. 그럼 시당 행사에는 저게 뭐 베지색 목폴라 입고 저게 뭐 하는 저게 지금 말 뻔세하고.
음,
저 정리해야 됩니다. 이제 저 뭐야 비대위 사태는 물론이고 저 잘못하다가 하루만 더 지나가면 출당 들어가.
음. 네. 아니, 그러니까 민경훈은 이전에 발언했던 거 가지고 사퇴를 했잖아요.
자진 사퇴 했잖아. 그렇지. 그거 이전의 발언도 그것도 바로 즉시 사과했어.
그거는 이전 발언인데. 예. 그런데도
즉시 그 즉시 사과한 거야.
지금 아직도 지금 이 마리 앙투아네트 발언에 대해서 사과도 안 해요.
사과 안 했어.
사과도 안 하고, 예.
아니요, 출당 가야 돼. 출당 이제.
예?
아, 이제 늦었어. 이제 출당.
민경훈은 저 발언에 대해서 사과하고 사퇴했는데 지금 왜 김경률은 왜 안 하냐 이거죠.
예.
한동훈이 노인네까지 갔잖아요, 저것 때문에.
예.
김경률은 왜 안 하냐 이거야.
아니 저 대신 노인정 가서 그거 안 통합니다. 이제 저기 빨리 정리시켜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게 좌파를 데려다가 하면 이게 세가 확장되는 걸로 착각을 해.
이게 뭐 착각이야.
예, 착각을 해요.
비서실장도 지금 그 좀 우리가 마음에 안 들잖아요.
네. 네, 김영동인가 뭐 거기도
뭐 거기도 있고 그 좌파 아니야? 뭐?
네, 그건 뭐 좌파죠.
좌파에.
한노총에 완전히 그 뭐 보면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왜 그런 사람 데려오고 그다음에 뭐 5.18을 헌법 전문에 넣겠다고 그러고 왜 자꾸 좌파한테 기웃기웃하고 거기에 점수 딸라고 그러냐고.
음. 음. 아니 그리고 그렇게 하면 거기서 표가 나오는 걸로 착각을 하는데 그런다고 표 안 나와요.
참나네. 걔네들이 찍을 것 같아? <laughs>
중요한 건 이슈는 굉장히 다양해. 걔네들이 잘하는 이슈에 가서 아무리 해봤자 표가 안 돼.
안 돼.
그걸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새로운 이슈를 얼마나 계속 끌고 나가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메가시티 같은 거.
그럼요.
그런 거 얼마나 좋았어.
계속 새로운 이슈를 쫓아다니고 새로운 이슈를 발견해서 만들어 나가는 거지. 그러니까 미국 정치를 잘 들여다보면 미국 정치는 매번 대선 때마다 계속 새로운 이슈가 나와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그 이슈 쫓아가기도 바쁘지만 미국에서 LGBT니 뭐니 뭐 낙태니 이런 게 괜히 나온 게 아니라 그때마다 그걸 이슈로 해가지고 결국 표를 찍게 만드는 거거든.
그럼 그때마다 이렇게
사람들을 투표장에 나오게 하기 위해서 이슈를 개발하는 거지.
그게 원래 무슨 우파의 이슈가 따로 있고 좌파의 이슈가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근데
만들면 돼. 난생 처음이잖아요.
난생 처음이지. 한동훈 입장에서는 난생 처음.
네, 난생 처음이거든요. 이러면 안 흥분할 수가 없어요. 안 흥분할 수가 없는데 거기다 막 일거수일투족에 1992 그냥 입었더니 막 그게 막 1등으로 팔려나가고 막 예.
그런데 흥분하지 말아야지.
흥분하지 말아야 되는데 완전히 그냥
야, 우리 미물인 강용석도 그런 건 많이 가끔가다 느끼겠지만 나 같은 경우에 태극기 그 집회 한참 할 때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3.1절이라든가 광복절이라든가 한글날 그냥 엄청났잖아요. 광화문에.
네, 난리 나죠, 그럼.
그때 가잖아. 진짜 난리나.
지지층이 모인 거예요. 어?
그럼.
지지층이 모인 건데 그 지지층은 당연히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인 거야.
그럼. 그럼.
원래 그냥 지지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누가 와도 지지해요.
아, 그럼. 아, 그건 뭐, 그건 당연하지.
누가 와도 지지하는데 그 새 얼굴이잖아.
응. 그럼.
그러니까 서로 막
뭐 요즘에 저 뉴스에 뭐 한동훈 한동훈 하고 뭐 잘생겼다 그러고 옷태가 난다 그러고 막 인기 있다고 그러니까 신기하니까 더 그러는 거지.
그러니까 신기하니까 더더욱이 그래요. 그냥 보통 사람들이 아니에요, 저게.
여기서 착각해서 내가 무슨 야 영웅이다, 내가 뭐 미래 지도자다, 이렇게 나는 뭐 끝났다 이런 식으로 오버하면 큰일 납니다. 지금부터 조심조심 잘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응원하는 거야.
네.
윤석열 정부 끝나고 한동훈 이어받아서 이 우파가 한 번 더 해야 이 나라가 반듯해지지. 여기서 이재명으로 간다든지 이상한 놈으로 가면은 이거 이제 안 되니까 우리가 한동훈을 응원하는데 여기서 어깨뽕이 딱 들어가서 뭐 아나무인 비슷하게 윤석열 대통령도 이제 날 어쩌지 못하지 뭐 아유 뭐 김건희 여사 그 명품백 뭐 이러면서 아유 그것도 국민의 눈높이가 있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요.
네. 네.
무슨 명품백이 뭐 무슨 국민의 눈높이야. 백도 아니야, 파우치야.
네.
파우치고 그다음에 아니 던져놓고 가는데 그거 어떻게 그걸 어떻게 뭐 후려갈기 어떻게 그 받아서 대통령 기록관으로 보내면 되는 거예요.
아니, 그러고,
아니 뇌물도 아니야. 뭘 먹었어? 먹긴 뭘 먹어.
아니, 그게 문제면 샤넬에서 준 5천만 원짜리 자켓은, 예, 그건 샤넬에서 줬다고 인정이 다 돼 있는데, 그건 입고 다 했는데 받았다고 했고, 예, 예, 예.
아, 정숙 씨? 야. 그럼 그거 먹었는데 그거는. 근데 더 꼴불견은 그거 먹었잖아. 이제 들통이 났잖아. 그때 나중에 그거는 어디 공항에 뭐 어디 했다고 했는데 그것도 아니야 또.
했다고 했잖아요. 아니야, 또 거짓말이야. 이 자기가 걸친 옷하고 공항에 달려있는 거 달라.
그것도 거짓말이야. 달라 달라. 그렇게 사기친 김정숙은 그건 어떻게 처리해?
어.
가면 안 되지. 뭐 타지마할 뭐 이런 거. 샤넬 저 자켓 봐요. 완전 다르잖아.
달라, 달라. 다른 옷, 다른 자켓이야.
다른 옷 갖다 놓은 거 샤넬에서 급하게 갖다 놓은 거야 이제. 야 이거 대통령이야. 이거 영부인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야 저거 빨리 갖다 받다 노래니까.
근데 저거 가지고 김정숙이 사과를 했어요? 문재인이 사과를 했어요? 뭘 어쨌어?
그러게 저거잖아.
저렇게 입고 다녔는데 저걸 안 받았다고 할 거야?
그리고 야
근데 뭐 김건희 여사가 그 디올백을 들고 다니기로 했어? 받기로 했어?
이제 다른 옷이라니까 무늬가 다르고.
달라, 달라. 저건 뭐 저희가 그때 열심히 확인했었죠. 달라.
예, 그래.
저건 왜 사과해라. 저거 가지고 찍소리도 안 하고 그냥 넘어갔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무슨 디올백을 사과를 해.
말도 안 돼. 백도 아니라니까 파우치라니까 파우치.
예. 파우치.
지갑이에요, 지갑.
예.
예?
이런 거는 한마디, 김경률이 한마디나 했어?
저거 타지 마, 저기.
저걸 사과를 하면 해결이 된다?
묻지 마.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사과하면 윤석열 대통령 탄핵당하.
탄핵으로 가는 거야, 그냥. 이건 바로 이렇게 가는 거야.
박근혜 대통령 사과한 다음에 탄핵으로 갔잖아.
이렇게 가는 거야. 예. 인정이 된 거거든. 그럼 인정하고 그 다음에 그걸로 끝이냐? 책임져라. 당연히 그렇게 나오지.
저놈들이 어떤 놈들인데 거길 사과하라 그래.
응.
안 돼. 그게 무슨
아니 그걸 왜 이슈를 만드냐고. 다 사그라들었는데 11월 달 얘기예요, 지금.
그럼
두 달이 지나서 다 사그라들고 있는데 그걸 왜 갑자기 꺼내가지고 이슈를 만들었어?
안 돼, 안 돼.
어? 한동훈 같은 경우에요. 본인도 똑같거든요. 만일에 민주당이 그거 몰라요? 당연히 다 알고 있지.
민주당에서 던지면은 한동훈 부인한테 그렇게 던지면 어떡할 거야?
민주당에서 지금 한동훈 처가 원래 처음부터 준비하고 있었던 게 딱 이게 지금 1편이야. 김건희 여사 요 사과는 1편이고 이건 사과해라 사과해라 요거는 디올백 이건 얼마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리고 뭐 도이치모터스 조작 이것도 이미 무혐의로 다 된 거지만 벌써 뉴스타파가 진형구, 예, 벌써 나오잖아요.
뭐 나오던데 또 나와 벌써 나오던데.
벌써 나와. 진형구 주가 조작 얘기가 나와요. 어? 주가 조작 사건 연루 정황 이런 거 나오고 장인 진형구.
장인 나오더라고 이제.
그리고 처남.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할 거야? 어? 장인이 한 거 본인이 사과할 거야? 어? 사과하라 그러면 사과해? 처남이 한 거 사과하라면 사과할 거야? 처남은 또 검사 시절에 또 그게 사건이 있어요.
이게 이제
그런 거 사과하라 그러면 사과할 거예요? 그럼 본인 거는 그러면 그거 김경률이 또 그거 얘기할 거 아니야, 그러면.
인기에 취해서 이제 이번에 90도 인사한 거는 이제 뭔가 좀 느꼈을 거예요.
네.
인기에 취해서 내가 좀 실수했는데 야 이게 그게 아니구나.
네. 음. 음.
아, 이게 그게 아니구나. 그다음에 하루 저녁에 완전히 그 인기가 반토막 나는 걸 봤거든.
네.
유튜버들마다 나를 응원해주는 유튜버도 있지만 막 공격을 하고 댓글 보니까 댓글이 살벌하거든.
어.
야 이게 내 인기가 이게 우파들한테 완전히 맥힌 게 아니었구나.
사상 누각이라는 걸 느낀 거지.
요번에 좀 느꼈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바로 윤석열 대통령 만나자마자 그냥 90도로 그냥 바로 깨갱했잖아.
음. 음. 본인 인기라고 착각을 한 거죠.
어휴 큰일 납니다.
아니 그 저 갤럽이랑 뭐 이런 데서 차기 대선 1위 막 이렇게 나오고 그러니까 붕 떴어요.
왜요?
붕 떴어.
붕 떴는데 아니에요.
어.
아니에요. 그 큰일 납니다.
네.
지금부터 조심스럽게 겸손하게 그다음에 자유파 전사로 싸워달라는 거고 법치주의 살리는 특수부 검사 출신의 한동훈이 돼달라는 거고 그거지 이제 폼 잡으라는 거 아니거든요.
음. 음.
그리고 김경률 같은 좌파들하고 놀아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저 김건희 여사 공격하라는 그거 아니거든.
음.
이게 좀 해주기 바랍니다. 이제 뭐 잘하겠지 뭐.
그러니까 대통령한테 그런 기준을 적용하면 바로 자기한테 돌아와요.
그럼
그럼 자기는 안 할 거야? 어떡할 거야? 김경률을 사퇴하면서 봉합을 빨리 해야 됩니다.
빨리 해야 돼요. 이게 하루 이틀 늦어지면요, 한동훈 리더십이 굉장히 큰 상처를 받습니다.
빨리 해야 돼요. 네. 네. 아니 그러니까 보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처음에 한동훈 위원장이 불출마도 보니까 어제 이제 윤 대통령이 그 토론회를 안 나가고 같이 모여서 얘기할 때 다 얘기했더만요. 눈에 넣어도 안 아플 후배 어쩌고 하면서 그냥 저 비대위원장 갔다가 다시 총선 끝나고 내각으로 돌아와서 더 역량을 키워라 라고 얘기했다는 걸 보니까 불출마도 함께 상의한 거야.
그러니까 그럼
보니까 다 그 짜여진 거대로 한 건데 한 달 만에 갑자기 자기 정치를 하고 나선 거예요. 이 뽕빨을 받아가지고.
아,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했는데 이 최재형이라는
저거 잡아 넣어야지.
이 작자는 목사 코스프레를 해요.
아니, 저 무조건 잡아넣어야지.
아니 무슨 목사야. 말도 안 되지. 어디서 목사를 받았어? 어?
아, 저거 잡아 넣어야 돼. 저거 수상해.
어?
저 간첩.
통일운동가? 간첩의 좋은 말이 통일운동가잖아요.
그러니까 저 간첩일 수 있어요.
<laughs> 간첩이야 간첩.
저거 조사해야 돼. 북한에서
예. 북한 수도 없이 드나들어.
아니 뭔 저 약점을 잡혀서 코가 끼었을 수 있어.
예. 그럼 약점을 잡힌 건지 자발적으로 더 그러는 건지 몰라도 북녘의 국립묘지를 가다.
아니 그러니까 저거 가만 놔두면 안 되는데.
저게 간첩이지.
저거 잡아 쳐넣어야 됩니다.
예.
그리고 뭐가 북한에 어떤 연계가 돼 있는지, 선거에 어떤 식으로 공작을 했는지, 선거 공작이거든 이게.
예.
네, 저거 밝혀야 돼.
봉수교회 주일 예배에서 축도를 했대. 한국이나 서구식 기독교가 아닌 북한식 기독교. <laughs>
저 복장도 저거 저 개량 한복 또 나오네.
아니 북한식 기독교가 뭐예요?
북한식 기독교.
<laughs> 주체사상 기독교.
그렇지, 그거지.
<laughs> 예.
김일성 교지. 저런 놈들한테 당하고 그 당했는데 그러면 일사불란하게 저놈들을 갖다 처단할 생각은 안 하고 김건희 여사를 그 당했다고 사과하라고 그러니 이게 나라 꼴이 개판되는 거야 이게. 예.
아니 사기 피해자를 사기당했다고 네가 욕심 부려서 그런 거 아니야? 너부터 사과해. 그거랑 똑같은 거죠.
그거야.
사기범은 내가 사기친 거는 뭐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내가 의도를 가지고 한 거야. 저 사람이 욕심이 많아서.
뭐,
아니 왜 좌파 목사를 만났냐고 또 이제 그게 잘못이라고 또 이제 그러는 거야. 아니 아빠 친구라고 그러니까 만난 거지.
뭐 좌파 목사인지 몰랐지.
<laughs> 좌파 목사인지 알았으면 만날 리가 있어? 아빠 친구라고 사기를 치니까 만난 거지.
몰랐지. 그러니까
<laughs> 김경률 사태가 답입니다.
답입니다. 오늘의 결론은 그거예요.
김경률 사태로 네, 김경률 사퇴하고 한동훈 위원장은 초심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아, 그렇죠.
네, 한동훈 위원장이 총선에 매진을 해야 되는데 자꾸 인기 짜고 자기 정치, 이 대선 뭐 이런 걸 자꾸 생각하는 순간 이게 조금 약간 예, 다 망합니다.
힘. 인기에 매진함. 다 망해요.
예.